십 년 전 열일곱 야간 자율학습 중 저를 툭툭 치며 밝게 말을 걸던 아내가 생각납니다.
까무잡잡한 피부에 귀여운 눈매, 장난기 가득해 보이는 사람이 제가 건네는 말 한마디에 잔뜩 긴장하던 모습이 생각납니다.
낯가리는 제게 한결같고 밝고 상냥하게 대해주는 모습에 빠져들었고,
함께 있을 때 제일 재밌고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모습에 그가 좋아졌습니다. 십 년 전 그렇게 저희는 연인이 되었습니다. 소중한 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
앞으로 일생을 저와 함께 하게 될 소중한 저의 신부에게,
그리고 소중한 저의 신랑에게
다음과 같이 약속합니다. 첫째, 매일 나의 하루를 당신과 공유하겠습니다.
둘째, 당신의 꿈을 내 것처럼 소중히 여기겠습니다.
셋째, 당신이 힘든 길을 혼자 걷지 않도록 항상 같은 편에 서겠습니다.
넷째, 당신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다섯째, 행복한 매 순간마다 이 순간을 우리가 함께 누리게 된 것에 감사하겠습니다.
여섯째, 힘든 일이 있을 때에도 누구보다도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. 함께해준 가족들에게는 살가운 딸이자 지혜롭고 현명한 며느리가 될 것이며,
따뜻함을 가진 아들이자 듬직한 사위가 될 것입니다. 나이가 들어서 할아버지
그리고 할머니가 되어도
항상 서로의 손을 잡으며 함께 있음을 기뻐하는 부부가 될 것입니다. 오늘 서로에 대한 다짐을 잊지 않고 항상 마음에 새기며 평생의 동반자로서 서로를 아끼고 위하며 사랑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삼일 신랑 신준섭,
신부 양혜미.
두 사람의 인연이 하늘에 닿아 이제는 부부의 연을 맺고자 합니다. 사랑하는 두 아이들의 행복한 앞날을 진심으로 축복하며 성혼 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서 신랑 신준섭 군과 신부 양혜미 양은 일가 친척과 내빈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앞서 부부가 한 서약과 같이 어떠한 고난과 역경이 있어도 함께 사랑과 지혜로 헤쳐나갈 것을 진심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이에 두 사람의 혼인이 성스러운 부부가 되었음을 여러분 앞에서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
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삼 일 신랑 아버지 신동환.